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인생의 빛으로 삼아 걸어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 가운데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허락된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 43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을 말하기를 마치니 호사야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 바벨론으로 붙잡아가게 하려 함이라. 이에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지휘관과 모든 백성이 유다 땅에 살라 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지휘관이 유다의 남은 자 곧 쫓겨났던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유다 땅에 살려 하여 돌아온 자 곧 남자와 여자와 유아와 왕의 딸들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맡겨둔 모든 사람과 선지자 예레미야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거느리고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러라. 다바네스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유다 사람의 눈앞에서 네 손으로 큰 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 대문의 벽돌로 쌓은 축대에 진흙으로 감추라. 그리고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 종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불러오리니 그가 그의 왕좌를 내가 감추게 한 이 돌들 위에 놓고 또 그 화려한 큰 장막을 이 그 위에 치리라. 그가 와서 애굽 땅을 치고 죽일 자는 죽이고 사로잡을 자는 사로잡고 칼로 칠 자는 칼로 칠 것이라. 내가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지르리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을 불사르며 그들을 사로잡을 것이요 목자가 그의 몸에 옷을 두름같이 애굽 땅을 자기 몸에 두르고 평안히 그곳을 떠날 것이며 그가 또 애굽 땅 벧세메스의 석상들을 깨뜨리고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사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앞선 예레미야 42장에서는 유다에 잔류했던 사람들이 애굽으로 이주하지 말고 유다에 머무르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받는 내용입니다. 유다인들은 유다에 머무르는 것보다는 애굽으로 이주하고 싶어 했지만 하나님은 언약의 자손은 언약의 땅에 있어야 한다 라고 하신 겁니다. 언약의 자손은 언약의 땅에, 그 땅에 머물러야 복을 받고 그 땅을 떠나면 그에 해당하는 벌을 받게 되는 것. 이것은 아브라함 때부터 계속 있어 왔던 모습들입니다. 아브라함, 이삭이 그러했고 룻기에 나오는 아비멜렉과 나오미, 그리고 룻이 상징적으로 그에 해당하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선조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유다에 잔류했던 사람들 역시도 말씀을 거부하고 애굽으로의 이주를 감행했습니다. 이어지는 오늘 본문은 본토에 머물라는 말씀을 거부하고 애굽으로의 이주를 감행한 유다인들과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 주된 내용을 이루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실 텐데 1절에서 7절부터 먼저 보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다 전합니다. 그러나 아사랴와 요하난 등은 예레미야가 전한 예언이 자신들을 바벨론의 손에 넘기기 위한 거짓이라고 호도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포함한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유다를 떠나 애굽 땅으로 떠납니다. 이들의 목적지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다바네스라고 하는 곳은 성 주위가 높이 12m에 달하는 성벽이 둘러싸고 있는 요새 도시입니다. 더군다나 샘 깊은 우물까지 있어서 장기전도 버틸 수 있는 압도적인 요새로 알려졌습니다. 더군다나 유다인들이 생각하기에 애굽 정도 되는 나라라면 바벨론도 쉽게 정복하기 힘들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이것은 누구나 충분히 유추해 볼 수 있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다바네스 요새라 할지라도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이라고 하셨죠. 결국엔 이 공격으로 다바네스 요새는 황폐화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유다 잔류민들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합니다. 유다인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 대신에 눈에 보이는 힘을 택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생명의 길이라 여겼던 그들의 선택은 도리어 그들을 죽음으로 이끄는 길이었습니다. 생명의 길이라 여긴 선택이 파멸의 길로 치닫게 되는 것을 안다면 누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이미 자신의 길을 정해놓고 하나님이 자신들의 마음에 맞는 말씀을 해주길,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들의 말씀을 시원케 해주길 바랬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는 자신의 생각과 계획을 비워둔 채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래 걷기를 원하는 신앙인들을 봅니다. 그리고 자신의 생각과 계획을 하나님이 지지해 주길 바라는 그런 신앙인들도 봅니다. 하나님의 이끌어 주심을 기도하지만 그 속에는 이미 자기의 생각들이 가득 차 있는 사람들입니다. 유다인들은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달라고 구했지만 예레미야의 말이 자신들의 기대와 어긋나자 예레미야를 거짓 선지자로 몰아붙입니다. 그리고 결국엔 자신들의 원대로 삽니다. 우리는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을 살지 않게 될 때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인도해 주신다고 할지라도 결국엔 구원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게 되는 모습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요하난의 인도 아래 유다인들이 어디로 갑니까? 오래전 그들의 조상들이 모세의 인도로 나오게 되었던 애굽으로 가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구원하셨지만 유다 백성들은 스스로 그들을 속박했던 땅으로 다시 돌아간 것입니다. 결국엔 그들의 최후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에게 선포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종이라 일컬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동원해서 애굽을 파괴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그 하나님의 말씀은 뒤에 보시면 성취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새벽이 내 자신을 비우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는 참된 순종이 일어난 시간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인생에 대해서 자기 생각과 계획을 가지고 사는 것이 무슨 문제가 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다스리심마저 허용하지 않는 완강한 영역이 있다면, 그 완강한 자세가 있다면 그것이 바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심 아래 내 생각과 계획조차도 비워낼 수 있다면 사람은 생명의 길로 갈 수 있지만 내 생각과 계획에 하나님의 뜻을 덧입히려 하는 허망한 시도는 오히려 불신앙의 길로 치닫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바라보는 그 어떤 요새조차도 하나님의 그늘보다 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그늘이 우리의 강함되는 것을 고백하는 오늘 이 새벽 시간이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그늘 아래 영원한 생명을 누리시는, 영원한 복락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인생은 늘 자기 계획과 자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뜻을 듣기를 원한다 할지라도 결국에 그 중심에 자신의 생각과 계획을 하나님의 뜻 아래 다 비워낼 수 있느냐 없느냐가 그로써 다른 결과를 낳게 되는 것들을 봅니다. 주님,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주어지면 내 생각과 계획도 내 마음의 기호도 다 비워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인가요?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그저 내 계획 위에 덧입히고자 하는 그런 신앙인인가요? 주님, 우리의 중심을 살펴주셔서 우리가 온전히 우리의 그 어떤 생각과 계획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비워낼 수 있는 참된 순종을 하나님 앞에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신앙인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모든 말씀 앞에 엎드린 주님의 권속들을 기억하여 주시옵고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